소니 말미 킬 줬고.
지리는데?
아, 이거 걸어서 뚝배기를 맞아가지고. 아, 나까지 살아 있었으면 아쉽구만. 말면 필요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얘기해. 뭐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그런 것도.
음, 음. 잘했어.
죽은 게 아쉬울 뿐이야. 쿤타치로 바꾸고 할 걸 그랬어. 음, 다시 한다.
오,
백이십이 킬이구나. 아직 많이 남았네. 소야, 우리 이번에 이번에는 압도적으로 일 등 한번 가봐야지.
이번 판은 킬 좀 먹어보자.
응.
소니야.
이번엔 비숑이도 같이 살자.
응?
오케이. 너, 너, 너 일 등 언제 마지막으로 했어?
시킬리?
아, 아무거나.
시킬리는 기억이 안 나.
거기는
빠킬리? 아니, 빠킬리는 아, 몰라.
아,
이틀 하면 한, 한 번에 우승하던데? 이, 삼 일 하면? 못해도?
개빡치네.
너 우승 못했어?
넌 져야겠다.
비숑아 조용해라.
네.
소니랑 나랑은 진짜 밑바닥까지 찍어본 사람들이야.
나는 이십육 연패. 다들 비숑 묻은 거임.
나 정문 가도 돼?
아, 비, 본다?
정문 제일 빠른데?
일 층?
어, 개 많은데?
어, 일 층 정문 가도 되나?
일 층으로 해서 반개 뛰어 올라가자 그러면.
어.
어, 오케이.
어, 오케이, 갖고 왔어. 나
나 근데 좀
아, 아씨,
조금 늦다?
늦어, 그러면.
좀 느렸다. 아씨.
갈 수 있는 거야?
정문 하나 있어. 당, 당, 당구장 쪽 가야 될 듯?
파쿠르 방으로 파쿠르 하나 들어갔다.
대장 쪽?
아, 내 앞에 왔다.
아, 나
아, 씨발. 양권팀인데?
큰일 났는데.
아, 쉬운데?
아, 미안. 내가 낙하산 실수했다.
그래서 총알 없어.
저기 하나 기절이다. 둘 기절. 지금 초록시로 가도 돼.
갈게.
블루존 안 까놨어. 블루존 까놨어.
둘둘 기절, 둘둘 기절 지금.
가야 될 거. 응.
가보자 살짝.
이, 삼 티어 남았다.
삼만 플로어팅 남았어.
아 뭐야.
아닌가?
이, 삼 티어면은
아니, 저 바깥에. 하나, 라스트 하나.
셋 기절. 팔 번 셋 기절.
뭐가 아니야 선만 이거 확실이다.
계단 하나?
미라도 방.
야, 핑 있어, 핑.
이거 이 층에 살리고 온 거다 이러면.
아 끝.
미라도방 끝났고. 아직 남지 않았어?
이거 사 티어, 사 티어 남았어. 사 티어, 사 티어. 쫄지 마 그냥.
반개.
사 티어야, 사 티어.
딱홍. 삼 티어야 삼 티어.
나도 제
오케이 일 등 우리가 내렸다.
돈이, 돈이 없어졌는데.
미안해 소니 형. 내가 낙하산 잘못 내렸다.
괜찮아.
내 말, 내 말 듣고 해준 건데 지붕 내려버렸어.
쏘리 우리도 너무 멀리 떨어져가지고.
안 돼. 다시 살아와, 소바오.
나 푸바오야?
어,
사람 동물화 시켜버리는데.
안 돼.
다 몇 킬이야?
아니면 이 킬.
이종일.
아, 하나 뺏겼어.
괜찮 괜찮.
괜찮아, 일 등 팀 우리가 대신 직접 죽였으니까. 한잔해.
나이스.
그거야. 에스엘알 남아.
전력 손실 없어.
어?
어?
전력 손실 없는 건 아니지 않아? 손이 섭, 섭섭한디.
아니, 내 바램이야, 사실.
나보다 비숑이가 잘해.
인정, 인정.
어?
내가 해볼게. 너 목 대신. 너 몇 킬, 몇 킬 할 거였어, 이번 판.
나 이 딱 십이 킬.
오케이, 내가 그러면 딱 내 목까지 십육 킬 해볼게.
오케이.
십육 킬 좋은데?
뭐야, 이 거지들. 부상 두 개인 사람.
어 비정아 줄게.
오. 워터 총소리 나지 않았어?
워터 한번 봐봐.
아닌가?
응?
잘못 들었나?
보급 떨어지는 거 가도 되고, 보급 떨어지면.
있다.
간다.
워터에 있다.
역시.
나 근데 배율이 없어가지고 나 못해. 멀리서는.
도트 있어?
오케이.
도트는 있어.
제시형 도트. 그래?
어?
아, 웨이식으로 붙여서 해도 돼, 워터. 어차피.
이것만 타볼래? 내가 이 번 갈 테니까 꼭대기 올려볼래?
음.
어, 확인.
오른쪽 창고 쪽에 에미사 있다.
호호, 호호.
음.
사과 쓰레기. 나도 이 차인데.
뭘 저렇게 쏘는 거야?
싸운 거 같은데. 어, 이십사 번 끝났다. 십구 번 이십사 번이야.
딴 거 아니야?
얘는 다른 애들이야.
스카 아니었어? 아닌가? 몰라.
어, 스카야, 스카.
몰라.
아, 보인다.
아래 여기 창고 뛰어다 이거 일 번에 싸운다.
창고 피, 피 개, 개 터진다.
이거 여기까지 내려가봐. 이리.
여기까지 내려와, 나와기.
내려가는 중.
왼쪽 좀 체크하고 붙어줄게.
뿌앙뿌앙, 뿌앙.
아, 핑에 둘, 둘, 둘 뛰어다닌다.
여기 삼 번에서 쓰, 응?
이 번. 여기 셋. 이 번째 셋. 아, 하나 누워있다.
창고까지 내려가지 마봐.
발소리 줄이자. 무서운 새끼들.
하나 기절이고.
보인,
아, 확인.
일 번도 기절.
준비 하나, 둘, 셋.
이 세 팀이다, 세 팀. 워터.
음.
아.
워터 세 팀이야.
폐차지 하나 있어. 여기 핑 쪽.
우리 안 보여, 어차피.
아.
우리 각이 좀 이상.
오케이. 세차장 하나 기절이야. 여기.
이거 둘이 다 빼서 차, 채- 차 챙겨봐 일단.
할머니처럼.
배율이 없다 우리.
예히. 세차장? 있다 했나?
세차장 기절이야.
하.
우와우 씨.
어.
올라. 이미 원통 쪽 올라왔다 여기.
킬이고.
여기 올라왔다. 둘 이상.
아, 안 되겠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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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리고 와.
안돼 안돼 안돼. 여기 둘 이상이야. 근데
바로 와버렸네.
우리가 창고 눕힌 애랑 다른 팀이야. 일 번 둘 남았다. 쟤네 둘이 끝이네. 쟤네는. 나 죽인 애들. 쟤네는 저기 끝.
몇 번 죽였지? 십일.
말뮤가 십일 번, 십일 번이랑
십일 번, 일 번, 이십일 번.
나 이 킬.
어 적어줄게.
나 삼 킬.
어 적어놓을게.
킬로 갔다. <clears throat>
많이는 내렸는데
아, 핑 뛰어다니고. 이 번.
먹을 게 없네.
세 팀이라는 거지?
어.
어, 세 팀이야.
오케이. 아, 핑 뛰어다닌다.
십일 번 풀 스쿼드.
저기 안 죽어?
뭘 어떻게 부르는
십일 번 풀 스쿼드에 이십일 번이 세 명이다.
일 번 두 명.
나나나.